各位旅客，我们即将到达目的地，请。
앞에 안 돼요? 앞에 안 돼요? 어차피 뭐 대화도 안 돼.
응, 응. 어? 자, 마늘.
마늘,
마늘 좀 넣고, 파 넣고, 파 넣고.
예, 그다음에 파, 예.
상차에는 안 넣어. 상체는.
저도 안, <laughs> 저도요.
어, 안 넣고.
저도
이거 뭐야, 이건? 땅콩 같은 건가?
땅콩, 예, 땅콩, 예.
어, 땅콩 같은 거 먹고.
파는 좋아.
어, 땅콩 같은 거 넣고.
네, 그리고 땅콩 소스 넣으시고요.
아, 이게 땅콩 아니야, 이게?
아, 아, 소스 얘가 메인입니다.
어, 어. 땅콩 소스 넣고. 어, 많이 넣어야 되나? 많이 넣어야 되나?
고추기름. 네, 매, 매우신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추기름 좀 넣으셔도 되고요.
뭐 넣었어?
고추기름.
딴 거는 뭐, 원래 고추기름?
참깨.
다 똑같이 해야 돼?
아니요, 상관은, 예, 예.
아니, 이, 이 맛에 맞게 고르시면 돼요.
음.
네, 땅콩 소스는 그냥 좀 많이, 많이 넣으셔야 돼요.
여기다가 샤브샤브처럼 알아서 각자 집어넣어 먹는 건가 보다.
그렇죠. 알아서 네. 먹는 거죠. 아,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이게 양, 이게 소.
이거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완자. 이건 두부.
양로牛肉. 네.
이거 돼지고기 그러면?
这个也是羊肉。
이것도 양고기. 근데 부위가 좀 약간 다르다.
아, 양고기. 어, 양고기가 맛있어.
어.
양고기가 소스. 예,
양, 양,
对。
이거 소고기.
소고기.
예, 예.
이건 버섯. 원래 버섯이 유명한 거 아니야?
예, 비싸죠.
비싸죠. 이거 뭐 이렇게 자연산 생이야?
자연산 버섯.
어, 자연산이야 이거? 욕심이 나네.
이걸 넣어놔야지 국물이 맛있게 우러나죠.
욕심이 나네, 자연산.
한국어로 해놨어 그래 지금. 결제.
네.
상대에게 결제 있네.
응.
네.
그거를?
이것을 여기 클릭하면
응. 어.
그렇게 하면 끝나는 거야 그냥.
끝난 거야? 아, 좀 봐야, 봐야 되나 보다.
지금 떴다.
여기 결제, 결제, 결제 확인.
칠백오 원. 어.
확인 누르시고 비밀번호.
음.
비밀번호. 비밀번호 찍지 말고. <laughs> 일단 표를 끊고 차를 다들 여기 세우고 가는데 차를 갖고 들어갈 수 있나 보지?
차도 내 표를 이제 하야 된다잖아요.
아.
차를 갖고 들어가면 좀 더 편합니다.
어.
주민등록번호를 다 넣어야 된대.
어?
어, 주민등록번호를 다 입력을 해야 된대.
왜?
몰라요.
应该往里走，这是在装修，上车站。
오. 어?
어, 종도 있어요.
어. 커피숍이네 여기.
저게 내려가는 길이구나.
응.
어, 저기 진시황 있네.
어디?
저기 예, 앞에.
어. 저기 있네 동상이. 저기 한번 갔다 와야지 또 그럼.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중국의 맨 최동단입니다.
돈도 놓고 갔어.
네.
예, 여기에
어, 이거 가져가면 가져가면 아마 벌을 받겠죠.
중간에 왔다 갔다 하는 건 없어.
음.
뭘 쏘시게요? <laughs>
너의 마음. <laughs>
교대라고 했는데, 예, 사란 사고, 이 교는 저 바다 용을 쏘는,
네, 아, 화살. 음.
아, 바다용.
바다 용을.
예, 용을 잡는 곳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바닷소리가 참 좋습니다.
이게 이쪽에서 아까 그쪽 성산토 그쪽에서 쭉 오면 이 길하고 연결되나 봐.
네. 아, 그래. 뭐가 사는 것 같은데요? 갈매기들이 딱 앉아있어요.
여기 절도 하나 있긴 합니다. 뭐 진시황
그러니까 진시황을 되게 크게 만들었어요.
일부러 만든 게.
네, 일부러. 아, 시황 템플.
사당. 어, 어, 진시황 사당인 것 같아.
저 여기 좀 갔다 올게요.
태극마크에 건강감리가 있고.
다 있네.
응. 희한하네.
중국 애들은 여기서 조금 안
어. 옥황상제인가 봐. 어. 옥황상제야. 형씨, 죽으면 이분 만날 수도 있어.
지옥에 가지 않을까요? <laughs> 우리 가족 모두 잘 되게 해주십시오.
어? 고개 끄덕이셨어. 가자. <laughs> 어. 여러 사람들의 사당들이.
등공사?
모르는 사람.
어. 근데 딱 모양새가 청나라 때 사람 같지 않아요?
네, 변발한 것 같아요.
그러게.
응.
변발.
그러게.
예, 예, 모자도.
여기네 시왕전.
어, 시왕전 여기네.
네.
이게 진시황 사당이래.
아,
여러 사람들의 사당을 뒤에 절에 모셔놓은 거네.
아니, 진시황인 거 보니까 얘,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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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시황.
어, 어, 진시황이라니까. 어, 시황.
이거는 일주사.
이거야말로 진짜 절인가? 이거야말로 진짜 절인가?
어, 이거 무섭게 생겼는데?
어, 그러네.
일주라는데 일주 주일이에요? 이주일이에요?
<laughs>
일주네요.
고대 팔신지 일 써있잖아.
아, 그러네.
어, 고대 팔신, 그러니까 신 중에 하나인가 봐.
비, 어, 사,
아니, 겨우 파손된 배 저거 하나 있다고 이렇게 사람들이 몰려? <clears throat> 차들이 뭐 거의 줄지 서, 서 있어. 왜 이렇게 사람이 많어? 근데 뭐 볼 게 있다고?
그러니까요. 응? 별론데요.
어.
오히려 이렇게 충격이 나.
예서스.
응.
그러니까 요즘은 이- 이렇게 해서 그냥 계산까지 다.
응.
소리가 나와요?
이게 나오진 않네, 소리가.
<laughs> 장난이. 또 햇볕 나. 오늘 날씨가 이상하네.
음, 햇빛이 났네. 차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음.
어, 일 층 레스토랑, 이 층에 식당인데.
이게 혹시 재떨이에요?
음, 재떨이네.
예, 재떨이에요.
왜 이렇게 좋아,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유민자도 빨리. 유민자는 중국어를 했었고.
아, 이게 자동으로 도는구나, 여기는.
예, 예, 지금 돌고 있어요.
소, 그러니까 손으로 도는 게 아니라, 어.
예. 소- 그래서 아까 돌리라 그랬는데 돌리지 말라 그래.
그 양반이
안쪽건 개인 먹는 거, 바깥쪽 젓가락은
그 이번 주도 꼭
공용, 예, 예, 뜨는 거.
공용으로 뜨는 거. 음, 너무 커. 그래.
아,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어, 아, 예, 고맙습니다.